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에는 강사 선발과 자유학년제 시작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십칠 일 운영위 심의를 받아야 되겠고요. 그 다음에 강사 공고를 올립니다. 자, 그리고 이십 일부터 이십사 일까지 강사 원서 접수를 받습니다. 이십칠 일 강사 면접이 있고요. 그리고 이십팔 일 합격자 발표가 있습니다. 강사 선발이 완료되었다면 이 일날 가통을 발송해야 되겠고요. 그리고 사이트 세팅 및 테스트를 하셔야 합니다. 삼 일날 학생들의 신청이 있습니다. 그리고 육 일날 미신청자에 대한 배정을 하셔야 되겠고요. 칠 일날 공지를 하셔야 되겠습니다. 장소 그리고 출석부 배부가 있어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팔 일날 주제 선택이 시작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십 일날 동아리가 시작이 되고 십삼 일 예술체육이 시작이 됩니다. 세부적인 내용 말씀드리겠습니다. 운영위 심의입니다. 일찍 이루어지면 조금 여유가 있을 텐데 십칠 일 전교사 출근일이 아니면 운영위 심의를 하기 어려운 것 같습니다. 이십일 년 처음 정발에 발령받고 정식 발령 전인 이월 말에 매일 출근해서 아홉 시까지 근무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형주쌤과 함께 먹었던 자장면이 참 맛있었던 기억이 납니다. 강사 공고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정해진 기간을 지키셔야 하겠고요. 학교 홈페이지, 교육청 홈페이지 공고를 통해 공정한 기회를 주어야 합니다. 공고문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동아리와 예술체육으로 나누어서 모집을 하겠고요. 동아리 중에서는 일 학년 일 학기에 운영이 되는 강좌가 있겠고요. 일 학년 일 학기, 이 학기 운영이 되는 강좌가 있겠습니다. 예술체육은 일 학년 일 학기와 이 학기에 운영이 되겠습니다. 이십이 년도엔 예술체육이 일 학기에만 운영이 되었습니다. 월요일과 금요일 운영이 되었는데 이십삼 년부터는 일 학기, 이 학기로 나누어서 운영이 됩니다. 강사비는 시간당 사만 원을 지급하겠고요. 사 대 보험료, 아, 퇴직 적립금은 없습니다. 자격 및 제한에 대한 것 보시면 되겠고요. 원서 접수 및 면접에 대한 내용이 있습니다. 아, 저희 학교는 따로 서류 심사를 하지 않고 접수한 모든 사람을 대상으로 면접이 이루어지게 되겠습니다. 지원자가 여러 명이면 점수로 선발하고 한 명이면 적합, 부적합으로 선발을 합니다. 면접은 교감쌤, 새 교육과정부장, 학부모 두 분으로 이루어지며 모든 강사의 서류를 각각 준비하여야 하므로 그것도 장난이 아닙니다. 전에는 강사분마다 제출하는 서류가 달라서 또한 어려움이 많았는데 이십이 년에 서류를 조정하고 간소화하였습니다. 또한 면접 대상자가 많을 경우 시간을 나눠서 면접 시간을 조정해야 합니다.
육 번에 제출 서류가 있는데요. 지원서가 있겠고요. 소개서가 있겠고요. 운영 계획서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졸업증명서와 자격증이나 증명서가 추가적으로 제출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보시는 것처럼 압축 파일로 정리해서 보내줄 것을 요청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지원서 양식이 되겠습니다. 두 번째 자기소개서가 되겠습니다. 세 번째 프로그램 운영 계획서가 되겠습니다. 합격자 발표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합격자는 개별 연락하고 당연히 불합격하신 분에게도 정성스레 보내야 합니다. 강사 선발이 쉽지 않기 때문에 나중을 위해서 세심하게 신경 써야 합니다. 합격자가 결정이 되면 행정실과 계약을 하게 됩니다. 강사 운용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정발중은 다른 학교에 비해 강사쌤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저는 단톡방을 구성하여 공지하였습니다. 동아리 예술체육 따로 단톡방을 구성하였습니다. 자유학년제 프로그램에 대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일 학기 설명드리겠습니다. 주제 선택 활동이 있겠고요. 보시는 것처럼 열한 개의 주제 선택이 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도에는 사물 인터넷과 가상현실 디자인은 일 기와 이 기를 연속으로 수업을 하였습니다. 어, 적색은 담임반인데요. 자유학년제는 교실을 이동하여 수업을 하는 것이기 때문에 교실 정리 및 분실물 등으로 인해서 교실 배정에 조금 더 신경을 쓰셔야 합니다. 예술체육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술체육은 여섯 개의 체육 강좌가 있겠고요. 그리고 나머지 수채화, 우크렐라, 카혼, 오케스트라, 사물놀이 강좌가 있겠습니다. 우크렐라는 일, 이 연속으로 수업을 하고요. 오케스트라 역시도 일 기, 이 기 연속해서 수업을 하게 됩니다. 특히 수채화 같은 경우에는 물을 사용하기 때문에 사전에 미술쌤께 양해를 구하고 장소 섭외를 하셔야 됩니다. 당연히 시간표 조정을 통해서 예술체육과 미술쌤의 수업이 겹치지 않도록 조정이 있어야 됩니다. 동아리 활동 보도록 하겠습니다. 열한 개의 강좌로 구성되어 있고요. 모두 외부 강사로 운영이 되겠습니다. 동아리 활동 역시 반을 배정을 할 때는 조금 신경을 써서 배정을 하셔야 되겠습니다. 카페 디저트는 가사실을 사용했고요. 캘리그래피는 미술실 사용했고요. 난타는 사물놀이실, 뮤지컬은 미래교실, 그리고 코딩은 컴퓨터 교실을 사용했고요. 코딩 역시 정보 선생님의 수업과 겹치지 않도록 배정을 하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이 학년 동아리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섯 개의 체육 강좌가 있겠고요. 그리고 나머지 비체육 강좌가 있겠습니다. 절반으로 나누어진 이유는 학생들은 한 학기에 반드시 한 개의 스포츠 체육 과목을 들어야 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일 기에 체육 과목을 들었다면 이 기에는 비체육 과목을 선택해야 되겠고요. 일 기에 비체육 과목을 선택했다면 이 기에는 체육 과목을 선택하셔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요가와 축구는 외부 강사로 이루어지게 되겠습니다. 삼 학년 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절반의 체육 과목과 절반의 비체육 과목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 학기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학기와 크게 다르진 않는데요. 이 학기에 선생님이 바뀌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 장소를 다시 한번 조정을 하셔야 되겠습니다. 예술체육도 일 학기와 크게 다르지 않겠고요. 일 학년 동아리는 크게 바뀌게 되는데요. 일 학기에는 모두 외부 강사로 운영이 되었지만 이 학기에는 여섯 개의 체육 강좌와 나머지 비체육 강좌로 구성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구성이 된 이유는 이미 말씀드린 것처럼 학생들이 학기별로 한 개의 체육 과목을 반드시 들어야 하기 때문인데요. 이십삼 년도에는 예술체육이 이 학기로 옮겨지면서 어, 이렇게 구성을 하지 않아도 되지만 이미 교원 소요를 제출한 상황에서 동아리의 구성을 바꿀 수 없었기 때문에 이십이 년도와 동일하게 구성하게 되었습니다. 이십사 년도에는 여섯 개의 체육 강좌가 없어져도 되겠습니다. 하지만 강좌가 없어진다면 교원 소요에 영향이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은 잘 협의해서 결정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학년, 삼 학년 동아리 일 학기와 크게 다르지 않겠습니다. 이상 강사 선발과 자유학년제에 대해 설명을 드렸습니다. 한 번에 이해가 잘 되지는 않으실 것 같고요. 직접 해보면서 여러 가지 문제가 생기고 조정을 하셔야 될 것으로 보입니다. 시간이 촉박하기 때문에 잘 조율하시고 협의를 통해 원만하게 해결하시기를 기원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